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어, 샤카무니, 그러니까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주인공으로 계세요. 여기는 묘법 연화경의 경경 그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그 다음 여기는 죽으면 우리가 이제 그 천상세계, 기독교에서는 천국, 우리는 이제 극락세계라는데 거기에 주인공이신 아미타 부처님이 계신 곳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화엄경이라는 아, 아 무량 어 네, 무량수경이라고 있어요. 무량수경이 입각해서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뒤에는 이제 비로자나 부처님이 계신 경우는 이제 화엄경, 그 다음 저 사 번은 그 관세음보살님이 계신 곳인데 거기는 이제 법화경 내에 관세음보살 보문품 이러한 그 경전에 입각해서 어 크게는 부처님 계시 계신 네 개의 영역으로 이제 그렇게 구성을 했어요. 다른 사찰에 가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국에 오셔서 어 혹시 그 Buddhist가 아니라 혹시 불교를 믿으시는 분들, 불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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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ddhist, 예, 또
불교,
ណែអ្នក ជឿលើ ព្រះពុទ្ធ
어, 이슬람, 무슬림, 아 무슬림이라 그래요?
무슬림, 예,
이슬람, 아 무슬림, 어, 없어요? 어 그러면 이제 캐톨릭, 캐톨릭, 오케이. 그 다음에 크리스찬,
ចាម
기독교 교회 다니는 사람, 교회.
기독교, 교회, 오케이. 어. 어, 그래서 이제 이 종교가 다르, 이제 다르지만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한국에 이제 와주셨기 때문에 어, 한국의 모든 명살, 아주 관광 여행지는 거의 다 절이 있죠. 절이 이게 그 사찰이 있어요. 이 절이라고 하야 알아들어요? 사찰이라 그래야 알아들어요?
절들이.
절이 맞아요? 어. 그래서 절을 가면 어, 이제 영어로 템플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사찰을 가게 되면 항상 이 배치가 있어요. 어떤 위치에 어떤 정, 어떤 이 건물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첫 번째 여기 만나는 거를 한국에서는 일주문이라 그래요. 일주문. 이 일주문은 우리가 사는 세상과 부처님이 사는 세상을 구분짓는 메인 게이트, 그러니까 대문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일주문이라는 거는 기둥이 하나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어, 그 뜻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이렇게 이 잘못된 마음을 쓰는 거를 다 내려놓고 아주 정갈하고 깨끗한 하나의 마음으로 들어가십시오 하는 의미를 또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일주문을 통해서 가면 다른 사찰에는 이제 금강문이라는 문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만나는 게 여기가 이제 천왕문, 어, 하늘의 어, 헤븐 킹입니다. 어, 동서남북으로 어, 불법을, 그러니까 불교를, 어, 부처님의 법을 어, 수호하시는 역할을 하시는 어, 동서남북의 하늘의 어, 임금, 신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혹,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여기 이제 불이문이라는 그 문이 있는데, 불이문이라는 거는 당신과 내가 둘이 아닌 하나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부처님과 내가 둘이 아닌 하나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 어, 그리고 모든 존재들이 어, 하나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불이문, 어, 둘이 아니라는 의미의 그 한자를 해석을 하면, 혹시 한, 한글권에, 한문권에서 오신 분 있어요? 어, 중국권에 없어요?
아, 여기 중국, 중국 분 한 분.
아, 중국권, 예. 불이라는 거는 어, 아니불자, 둘이자, 둘이 아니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 지금 얼굴이 다르고 모양이 다 다르지만은 결국은 다 하나와 같은 존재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불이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부처님이 계신 이제 전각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 전각의 배치를 보면 다른 사찰도 거의 다 같은, 어, 전각의 배치를 갖고 있다는 거를 아시면 돼요. 어, 이해가 되시겠어요?
예.
자, 이제 이동하겠습니다.